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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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아, 아, 아. 안녕하세요. 아, 아, 피아노 소리가 있구나. 이런 막귀.
이 박자가 아닌데. 원곡 다시 한번 들어봅시다.
Oh, yeah. Chill. Ooh, ooh. Only way designer is get it. Ooh, hopping out the rape and get it. Smashing on your bitches, get it. On X pills. Got a new car, got a new bitch, and I got a new deal. Yeah.
그래서 나온 결과물. Let's get it. 아, 현자 타임이네. 아씨. 아, 여기서 다시. 아, 잠깐만. 아, 어떡하냐 이거. 미친놈 같네 그냥. 아, 씻지도 않고. 파란 하늘, 파란 하늘 꿈이 그리움을. 뭐지 가사가? <clears throat> 시온이 알아?
Uh, I'm not sure.
파란 하늘, 파란 하늘 <coughs> 그리운 푸른 언덕에.
Okay, let's go.
바람을 let's get it. 뚜루! 릴펌! 뚜루! 아, 주말 너무 좋아. 자, 오늘 중국 마트 되게 저렴해 여기가. 들어가자. Let's get it.
Oh, this is Jack and I'm back on the scene with the The new sound of the eighties.
아.
Suddenly you hear it everywhere. It's all beat and all talk. It tells you a story and makes you want to dance. Steve Fox examines an overnight phenomenon, rapping to the beat.
어, 챙겨줘. 아, 그거 필요 없겠다. 우리 고기만 살 건데. 오케이. 아, 트러플 집에 없지?
Can't buy it.
네. 설마 안심이 없지 않겠지? Eye fillet 있네.
There's one little long piece. 엄마가 엄마가 그 뭐지 salmon 스테이크
놔두면 또 계속 먹잖아 또. Can I just have half?
Half of I I fillet.
A fillet? Can I have the thick parts? Thick part, yes. No tail, please. Thank you. 와. 세계로 뻗은 메로나. 뭐 메론 뭐야, 무슨 맛이야?
That's
비비빅도 있어.
that's that's mango, that's banana, there's strawberry, and there's coconut, and there's another mango.
아, strawberry. 오케이. 동생, 이게 남자 쇼핑이야. 살 것만 사면 돼. Do you know kimchi?
Yeah.
Do you know Psy?
Yeah.
Do you know 동방신기?
No.
동방신기 몰라?
I don't know what that is.
What?
야, 너무, 야, 너 그럼 그거 알아? 그 비스트?
Yes.
어, 비스트 알아? 어, 빅뱅.
음.
아, 진짜? 어, 좀 아네?
너무 웃기잖아.
야, 너 빅뱅 거짓말할 때 너 태어났어, 임마.
웃긴. 아, 그- 아 근데 빅뱅 그 뭐지? 그 누구더라? 지금 그 난리 났잖아.
아, 스, 스, 아, 그, 그분, 아, 그분 이름 얘기하면 안 돼, 시원아.
아, 승리, 승리. 오케이.
<laughs> 그분 이름 위험해. 지금 유튜브에서 거론되면 안 된단 말이야. 야, 형 채널 잘려 그러다가 그분 이름 나오면. 아니, 근데 집에 고기가 있었네. 채끝등심 있었네. 되게 싸다. 뭐야 이거? 거의 반값. 아, 얘도, 얘도 사왔는데 다 먹어야지. 그럼. 깔끔하죠? 예, 깔끔하죠? 채끝등심. 이제 안심. 아, 맞다. 로즈마리. 아, 아, 나가야 돼 또. 아. 밀을 키친타올에 싸서 핏물을 제거해줍니다.
이렇게 고기를 재워놓으면 애들이 굉장히 잘 자요. 네, 잘 자. 잘 자요. 이러고 한 두 시간 뒤에 굽기로 하겠습니다. 아, 재는 것 봐. Man, beauty, right? 자, 이거를 근데 이게 좀 얇아. 얇아서 후딱 빨리 이렇게 우리 우리 집은 또 rare로 먹잖아. 우리 완전 피 핏기 많게.
응.
지금 완전 기름 완전 움직이지 이렇게?
Ooh.
완전 이게 기름이 완전 잘 달궈진 거야. 바삭하게 익힐 거야. 끝에 최대한 센 불에. 이렇게 해서 로즈마리 같이 넣어줘.
I can't even hear your voice.
자, 로즈마리 이렇게 잘 곁들여줘.
So
향 배기게.
okay, the smell is like really strong now.
그치? 지금 로즈마리 향 확 올라오지 그냥.
Mm-hmm.
올라왔어.
Okay, I don't want it too cooked as, as I said.
어. 그러니까 그렇게 빨리 안 익어.
어, 냄새 진짜
그게 좋지. 안 좋아?
기름이 막 내 거 다리에 다 튄다. 헐.
어, 진짜?
어. 약간 따가운데 괜찮아.
올려서 좀 이제 익을 거야. 버터를 이렇게 놔둬가지고 위에 좀 버터 향도 배기게. 원래는 버터랑 같이 굽는데 오늘은 그렇게 안 할 거야. 왜냐면 지금 겉이 지금 안 돼가지고 더 익히면 너무 익을 것 같아. 응. 딱 좋아.
음.
Oh God, the sound.
Yeah.
A S M R.
네 조각 먹고 나머지 좀 타타키 먹을까 우리? 잘했겠지? 붓기를 펴주는 거지. 로즈마리로 이렇게 해주면 향이 배기겠지? 자, 오! 기름 남아있어서 그래. 건매가 이렇게 다 했죠? 이제 다 했지? 이제 고기 안에 거기가 안 익었어. 이제 타타키야 완전. 이건 좀만 레스팅을 두고 썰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왜요? 오, 오, 오.
Like three minutes.
음.
Okay, here. So I just want some A S M R sometimes.
음. 자, 이제 먹어요. 먹자. 진짜 잘 먹었어. 어때? 완전 맛있지?
아, 소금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 확실히 이거는 레어. 음. 근데 오늘은 타타키가 더 맛있다. 음. Cheers. 이거 뭐 마시는 건데?
이거 뭐?
아. 음, 괜찮은 것 같아. 여기다 빗소리를. 비랑 너무 잘 어울려. 어렵다.
아, 도저히 생각이 안 나요. 오늘은 뭔가 안 되는 날인 것 같아. 아무것도 안 나와. 오늘은 내 친구들이 불러서 준비를 하고 밖으로 또, 아, 술 먹기 싫은데 힘든데 오늘 또 이렇고 이렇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물리학적으로 안 돼. 가벼워. 다시 도전?
응, 덤벼. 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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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네, 이십일 세기 처음 달걀주 네, 들어갑니다. 네, 들어갑니다. 네, 달걀 선수. 짠. 와. 즐거운 마술 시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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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잖아. 자, 분들 있죠? 잘 봐요. 없어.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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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뭐 없는 거야, 그냥. 아니, 분명 있잖아. 잡아. 잡고, 그냥 던져. 없어?
자, 이제 집에 도착했습니다. 집. 하, 맨날 끝이 이러네요. 술 취해서 집 앞에서 인사하고 끝. <coughs> 어, 이 감기는 왜 안 나? 하여튼 어, 다음에는 좀 더 멀쩡한 브이로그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딱따구리.